안녕하세요. 네오무비입니다. 오늘은 영화 속 사이다 장면들 중에서도 미성년자를 성폭행하거나 성폭행을 시도한 인간 쓰레기들을 참교육하는 속 시원한 장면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순위는 주관적으로 정했으며 영상의 주제 특성상 자극적이고 폭력적인 장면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회장님, 이현우입니다.
5위는 영화 미쓰와이프입니다.
넌 어른 보고 인사도 안 하니?
자신이 담당하는 재판마다 백전백승을 거두는 유능하고 뛰어난 변호사 연우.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거침없이 해결해가며 승승장구하던 연우는 어느 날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고 갑자기 애가 둘이 있는 평범한 주부의 몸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처음엔 자신의 상황을 벗어나려 했지만 점차 가족들을 사랑하게 되는 연우.
그러니까 이 하늘 엄마란 여자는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의 딸 하늘이 학교의 불량한 남학생들에게 성폭행을 당할 뻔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뻔뻔한 가해 학생과 상대 변호사의 콧대를 짓밟아 버립니다.
뭐 일단 적절한 금액의 정신적 보상도 고려하고 있고요.
고개 들어. 너 죄진 거 없어.
최경훈 군 사건이 불거져도 대안이 많습니다. 유학생활 4년, 다시 돌아와 자리 잡는데 전혀 문제 없죠. 하지만 김하늘 양은 어떨까요? 솔직히 강간을 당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하늘아, 대한민국에 별로 미련 없지? 너도 유학 가. 엄마가 보내줄게. 안심하세요. 아직 법원 영은 아니니까. 그냥 법대로 하시죠. 제가요, 은근히 한법 하거든요. 저 싸가지 없는 녀석의 미래를 좀 밟아주고 싶어졌어요. 세계 어느 나라 공항이든 발 딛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널 강간 미수범으로 알아보도록 해줄게. 모든 법적인 조치를 비롯해서 블로그, 트위터, 페이스북 모든 SNS에 최대한 모든 인맥까지 동원해서 1년이 지나도 10년이 지나도 절대로 사람들한테 잊혀지지 않도록 해줄 테니까.
하늘의 어머니.
지금부터 한마디만 더 하시면 교육부로 전화합니다.
아이 씨발! 그럼 어쩌라고! 실수잖아. 그냥 실수! 집안까지 따라 들어온 년도 잘한 거 없잖아.
너 지금 우리 딸한테 년이라고 했니? 네가 어떻게 하는지 이 아줌마가 가르쳐줄게. 그땐 이렇게 대가리 콱 쳐먹고 사과부터 하는 거야, 이 양아치 새끼야.
4위는 영화 돈크라이마미입니다. 밝고 사랑스러운 성격의 소녀 은하와 친구 같은 엄마 유림. 막 고등학생이 되어 평범한 학교 생활을 하던 은하는 같은 학교 남학생을 좋아하게 됐는데 알고 보니 그 남학생은 아주 질이 나쁜 학생이었고 은하는 불량한 남학생들에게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야, 쌍년아, 가만히 있어라. 야, 얼굴 좀 잘 찍어봐. 야.
하지만 가해자들은 집행유예와 무죄 판결을 받았고 이에 기세등등해진 쓰레기들은 그 뒤로도 은하에게 말 못할 짓을 저지릅니다. 참혹한 고통에 시달리던 은하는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었고 우연히 은하의 핸드폰을 보다 사건의 진실을 알게 된 유림은 엄청난 분노를 느껴 죽어버린 딸을 위해 가해자들을 직접 심판합니다.
처음 계획한 게 누구야?
애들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
누가 시켰니?
다요. 전부 다.
아이씨.
동영상 어딨어?
어딜 가? 너도 네 딸내미처럼 내가 존나게 해줄까? 야.
아직 대답할 게 남았지. 대답해봐. 어차피 우리 은하 죽었어.
그 병신 같은 애 뒤지기까지 해가지고.
3위는 영화 악마를 보았다입니다. 무고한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살해하고 다니는 잔인한 연쇄살인마 경철. 어느 날 경철은 국정원 경호요원 수연의 약혼녀를 살해했고 이에 분노한 수연은 복수를 위해 경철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경철은 학원 차량 운전사인 척 위장을 해 여중생 한 명을 납치해 몹쓸 짓을 하려던 도중 그를 추격하던 수연에게 참교육을 당합니다.
혼자야? 너 경찰이니?
2위는 영화 공정사회입니다. 보험회사에 다니며 10살 딸아이를 홀로 키우는 여성. 그런데 어느 날 바쁜 일이 있어 아이의 하교 시간에 맞춰 데리러 가지 못했고 딸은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불안한 마음으로 딸을 찾아다니던 여성은 곧 길바닥에 정신을 못 차리는 채로 쓰러져 있는 자신의 딸을 발견하게 되었고 이내 딸이 납치와 성폭행을 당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무책임한 남편과 무능력한 경찰의 태도, 참다 못한 여성은 결국 자신의 손으로 직접 범인을 잡아 어린 딸의 복수를 하게 됩니다.
절차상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길을 몰라서 그러는데 아저씨 이게 뭐야?
이렇게 쉽게 너와 내가 이 자리에 있으리라고는 아무도 상상 못했을 거야. 내 딸한테 해놓은 그런 짓은 생각도 못하고 겨우 이게 무서워서?
나도 이래! 나 여기서 풀려나면 너랑 네 딸년 내가 아주 씹창 내버릴 거야. 이거 안 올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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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할 수 있는 일을 해. 이건 내가 가장 잘했던 거고. 평생을 네 얘기를 넌 사람이 아니잖아.
이건 피를 멈추지 않게 만들어. 난 널 방치할 거야. 네가 내 딸에게 몹쓸 짓을 하고 방치했듯이.
1위는 영화 지렁이입니다. 뇌성마비 장애를 앓고 있는 원술과 그의 사랑하는 딸 자야. 자야는 성악에 재능이 있어 예고로 입학했지만 가난한 집과 장애를 가진 아버지와 함께 산다는 사실 때문에 쓰레기 같은 학생들에게 참혹한 짓을 당하게 됩니다. 끔찍한 일이 일어난 후에도 가해자들은 지속적으로 자야를 악랄하게 괴롭혔고 이에 견디지 못한 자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후 모든 일들이 담겨있는 자야의 일기장을 보고 자신의 딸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 알게 된 원술은 참을 수 없는 분노로 가해 학생들을 잡아다 참교육을 시전합니다.
아저씨, 살려주세요. 다 시켜서 한 거예요.
자야 돌림방도 그것도 저 새끼.
오늘은 미성년자에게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쓰레기들을 참교육하는 속 시원한 장면들을 정리해봤는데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네오무비였습니다.